되셨어요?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읽을 텐데요. 동작이 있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한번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쉬지 말고 기도해요. 우리 안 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다시 한 번만 시작! 쉬지 말고 기도해요. 네. 오늘 목사님이 여기 올 때 가방을 하나 가져왔어요. 자, 가방이 있는데 여기 뭘 가져왔거든요. 그런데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PPT에 보는 질문을 여러분 얘기하시면 목사님이 예, 아니요로 대답할 거니까 한번 그렇게 맞춰보는 거야. 알겠죠? 자, 첫 번째 질문 여러분들이 해주세요. 자, 시작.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과 관련돼 있어요?
글쎄요. 넣고 다니기도 하고 안 넣고 다니기도 하고.
가지고 다니나요?
네, 가지고 다녀요.
성경책.
아, 아직 아니에요. 아직 다 질문 또 있어요. 시작. 네. 오, 아직이요, 아직. 네. 오, 야, 그래요. 우리 어린 친구들 이제 막 생각하고 있는데. 자, 마지막 질문 시작. 네. 오, 맞았어요. 바로 핸드폰이에요. 핸드폰. 핸드폰. 여러분, 핸드폰 왜 목사님이 가져왔냐 하면은 핸드폰하고 오늘 기도하고 이제 기도에 대해서 말할 건데 공통점이 있어서 가져왔어요. 핸드폰하고 기도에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니, 목사님이 우리 선생님하고 우리 친구들하고
알겠다! 핸드폰으로 예배를 할 수 있으니까.
네, 대화하고 싶어요. 그 대화할 때 핸드폰으로 해서 만날 수는 없지만 매일 이렇게는 만날 수 있지만 주중에 못 만나잖아요. 선생님한테 우리 친구들한테 핸드폰을 꺼내서 번호를 눌러가지고 전화하면은 이야기도 할 수 있고 대화도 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기도도 하나님하고 어떻게 해요? 대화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대화.
만나지는 못하지만 대화할 수 있는 것 비슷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핸드폰 번호를 눌러가지고 우리가 친구하고 대화하는 것처럼 하나님하고 부르고 기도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에 있어서 기도하고 핸드폰하고 공통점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목사님이 이 핸드폰을 가만히 좀 보니까 불만이 조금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어떤 불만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어떤 불만이 있는가? 뾰뾰뿅. 자, 첫 번째. 이거 뭘까요? 목사님 어느 날 핸드폰을 이제 전화를 하려고 딱 열었는데 핸드폰 배터리가 1%. 이거 전화 될까? 딱딱 누르고서 이제 전화를 딱 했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하는데 깜빡 깜빡 하더니만 딱 전화가 끊겼어요. 그럼 대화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전화할 수가 없어요. 또 이건 뭘까요? 급한데 계속 통화 중 뚜뚜뚜뚜. 옛날 전화는 뚜뚜뚜뚜뚜 해가지고 전화 통화가 안 되는데 요즘은 고객이 지금 전화를 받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다음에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어제 목사님이 여기에 있는 선생님하고 통화를 하려고 전화를 시도했는데 1시간 동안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전화 통화가 너무 안 돼가지고 막 되게 답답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되는 상황이 있죠. 그러니까 불만이에요. 자, 이것도 뭘까요? 여보세요? 잘 안 들려. 혹시 엘리베이터나 아니면 깊은 지하에 갔을 때 전화가 막 뚝뚝 끊기대. 여보세요? 여보세요? 제 목소리 안 들리세요? 여보세요? 제 목소리 안 들리세요? 막 그런 적 있었지요. 그리고 엘리베이터나 이런 데서 전화가 끊길 때가 있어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너무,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
비가 너무 비싸요.
핸드폰 가격이 요즘에는 100만 원이 넘어요. 예? 아, 공짜가 아니에요. 그것도 다 핸드폰 요금에 들어가 있는 거고. 자, 이제 목사님 말씀 잘 들어볼까? 예. 자, 그래서 핸드폰 요금 비쌀 뿐만 아니라 전화 요금도 되게 비싸요. 여러분들이 전화를 할 때마다 요금이 올라가고 씌워진 문자 있잖아요. 문자도 어느 순간 넘어가면은 문자 한 건당 몇십 원씩 해야 돼요. 뭐 무제한이라고는 하지만 그것도 한 달에 여러분들 뭐예요? 가격을 지불하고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핸드폰 너무 비싸요.
그러니까 핸드폰하고 기도하고 비슷한 거는 대화라는 측면에서 비슷한데 핸드폰에는 불만이 너무 많아요. 불만이 있어요.
렉이 걸려요.
자, 그런데요, 기도에는 이런 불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했는데 하나님이 뚜뚜뚜, 지금 하나님께서 부재 중이시기 때문에 다음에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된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님은 부재 중 그러니까 통화 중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전화할 수 있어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요. 목사님도 기도할 수 있고 선생님도 기도할 수 있고 우리 어린 친구들도 언제든지 기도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핸드폰을
자, 그러니까 통화 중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에게는 통화 중이 없어요. 자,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동시에, 자, 우리 하나님 한번 불러볼까? 시작. 우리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불렀는데, 야, 네 목소리가 가장 크니까 나는 너의 기도를 들어주겠다. 이렇게 할까요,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을 때 우리의 기도를 한 사람 한 사람 기도를 다 들으셔요. 자, 그리고 또 있어요. 기도가 비쌀까요? 안 비쌀까요? 안 비싸요. 기도는 공짜예요. 자, 우리 로아, 너 기도하려고 그러네? 너 10만 원 내라. 우주, 너 지금 기도 너무 오래 하고 있어. 100만 원 내라.
저 통장 가져와서 100만 원 줄게요.
<laughs> 자, 기도한다고 이렇게 비싸요? 안 비싸요? 돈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요. 기도는 비싸지 않아요. 공짜예요. 자, 그런데요, 핸드폰에는 이렇게 불만이 많은데 기도에는 불만이 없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배터리가 떨어질 때가 있어요? 없어요? 기도는 배터리가 떨어지는 게 없어요. 기도하다가 배터리가 떨어졌네요. 충전, 충전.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요, 기도가 너무 좋은데 목사님이 기도에 관한 말씀을 이렇게 읽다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기도가 너무 힘들 수 있겠는데? 이런 마음이 든 적이 있어요. 기도가 힘들 수 있겠는데 이런 마음이 든 적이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동작과 함께 시작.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다시요. 시작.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아니, 내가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지? 여러분, 아무리 좋은 친구, 아무리 정말 좋은 사람이라도 쉬지 않고 쉬지 않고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대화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24시간? 못해요. 근데 하나님, 기도가 힘들 수도 있겠어요. 보니까 쉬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쉬지 않고 계속 기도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고민이 생겼어요, 목사님이. 자, 그런데 목사님이 오늘 이 말씀을 읽는데 한번 더 합시다. 기도는 선물이다. 뭐라고요?
기도는 선물이다.
기도는 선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오늘 말씀 잘 듣고 여러분 친구들에게, 엄마에게, 아빠에게 꼭 알려주시기 바래요. 자, 여기 이제 누가 한 사람이 등장할 거예요. 예쁜 애기가 있죠? 예. 목사님이 3명의 자녀가 있는데 맨 막내 자녀가 신서유리예요. 그런데 2012년 6월 14일 날 태어났어요. 근데 지금 서유리가 잠을 자고 있어요. 태어난 지 별로 안 돼가지고 쿨쿨쿨 잠을 잘 자고 있는데, 아우, 서유리가 잠을 잘 때 너무나 예쁘고 귀엽고 그래요. 그런데요, 힘든 상황이 있어요. 언제냐? 밤 10시에, 자, 조용, 조용 봐. 목사님이 서유리가 언제 힘든지 얘기해 줄게. 밤 10시가 됐어요. 밤 10시. 밤 10시가 됐는데 아기 서유리가 밥을 달라고 이야기를 해요. 엄마, 밥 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아니요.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엄마, 밥 주세요. 이렇게 얘기할까요?
아니요.
그렇게 얘기 안 해요. 어떻게 얘기하는지 뭐냐? 이렇게 우는 거야. 자, 한번 볼까요? 어떻게 우는지 한번 볼까요? 소리. 목사님 찍었어요. 밥 달라고. 밥 달라고. 자, 좀만 들어주시고. 자, 그러면은 엄마 아빠가 소율이의 말을 들어줄까요? 안 들어줄까요? 그렇죠, 들어주죠. 그래서 이렇게 막 밥 달라고 응애 응애 하면은 엄마가 이제 소율이에게 쭈쭈를 주고 아빠는 옆에서 서율아 울지마 울지마 괜찮아 해가지고 달래주죠. 자, 그래서 이 서율이의 이야기를 엄마 아빠가 듣게 됩니다. 자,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났어요. 밤 11시가 됐는데 서율이가 또 얘기를 해요. 뭐라고 얘기할까요? 예, 응애 응애 막 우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조금 있다 무슨 소리가 들려. 무슨 소리가 들리나 잘 들어보세요. 무슨 소리가 들리나 보세요.
자, 무슨 소리가 들려요? 한번 어떻게 우나 볼까요? 아빠, 엄마 좀 제가 불편해요. 좀 밑에가 척척해요. 나 똥 쌌어요. 저기 쉬했어요. 기저귀 갈아주세요. 이렇게 지금 서유리가 어떻게 해요? 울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래. 기저귀를 딱 보면 똥을 쌌으면은 똥을 다 물티슈로 닦아주고, 그리고 새로운 기저귀를 딱 해가지고, 예, 딱 채워주죠. 자, 이제 밤늦은 시간이 됐어요. 졸려요, 안 졸려요? 너무 졸려요. 그래서 이제 아빠는 더 피곤해. 밖에서 일하고 왔으니까 더 피곤하잖아요. 이제 자려고 하는데 새벽 1시가 됐어요. 몇 시가 됐어요? 1시가 됐는데 또 서유리가 얘기를 해요. 새벽 1시가 돼서 밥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기는 위가 조그매가지고 밥을 자주 먹어야 돼요. 새벽 1시가 돼서 너무 피곤하고 졸린데 그래도 태어난 지 별로 안 됐으니까 사랑하니까, 그죠? 일어나서 또 쭈쭈 주고 또 아빠 그 모습 보고 또 달래주고 그렇게 해요. 자, 그리고 이제 서유리를 안고 잘 자라, 잘 자라, 빨리 자, 빨리 자, 빨리 자, 알겠지? 잘 자라, 잘 자라, 빨리 자, 빨리 자. 이렇게 해서 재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서유리를 재우고서 이제 또 새벽 1시 넘어서 이제 또 잠을 자는데 새벽 3시가 됐는데 또 서유리가 얘기를 해요. 어떻게 얘기할까요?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얘들아, 얘들아 조용. 목사님이 새벽 1시까지는 그래도 참을만 해요. 그런데 밥 주고 싶고 기저귀에 똥 쌌는지 안 쌌는지 갈아주고 싶고 축축하지 않은지 갈아주고 싶은데 새벽 3시에 응애하면은 너무 힘들어요. 마음이 어떨까? 속으로만 얘기했어요. 속으로만 얘기한 거예요. 그만! 그만 좀 해! 이렇게 얘기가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밤 10시, 11시, 새벽 1시 이야기하고 새벽 3시에도 이야기하는데 목사님이 그래도 사랑하니까 잘 들어주다가 새벽 3시 넘어가면 이제 안 들려. 안 들려. 나 못 들은 척 나 안 들려. 여보, 여보가 좀 가봐. <laughs> 이렇게 해요.
자, 그런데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목사님이 아무리 사랑하는 아가여도 태어난 지 10일도 안 된 너무나도 예쁜 아가지만 새벽 1시, 3시에는 힘들어요. 엄마 아빠도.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오늘 뭐라고 얘기하시나 봐요. 얘들아, 쉬지 않고 아무 때나 언제든지 나에게 기도하렴. 따라하세요. 나는 쉬지 않고 너의 이야기를 들을게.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쉬지 않으세요. 우리 엄마, 아빠, 아기가 이야기하는데 좀 쉬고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해요. 나는 쉬지 않을게. 너희들이 아무 때나 언제든지 얘기해도 난 너희들의 이야기가 너무나 듣고 싶어. 그리고 쉬지 않고 너의 이야기를 듣는 나는 너의 하나님 아버지야. 나는 너와 이야기하고 싶어. 여러분, 이 말은 쉬지 말고 기도 안 하면 내가 벌 줄 거야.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쉬지 말고 기도 안 하면 선물 안 줄 거야 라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쉬지 않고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 때나 언제든지, 혹시 여러분 밤에 잠을 자다가 무서운 꿈 꾸면 깨요, 안 깨요? 그때 깼을 때 하나님, 나 무서운 꿈 꿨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때도 하나님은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학교 갔을 때 부모님 같이 있지 않잖아요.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서 어려운 일 당하면, 힘든 일 당하면 하나님, 나 이런 힘든 일 있어요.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그때도 하나님은 들으시고, 여러분이 아무도 없는 화장실에서 있을 때 하나님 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래, 내가 너에게 힘을 주마. <laughs> 그래서 화장실에서 힘을 주면은 어떻게 되죠? 예. 하나님께서 어느 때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은 들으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있다. 나는 너를 돕는 바로 하나님이 아버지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엄마 아빠는 때로는 귀찮지만 나는 네가 기도할 때 나는 쉬지 않을게. 나는 너의 기도를 듣는 것 절대로 멈추지 않을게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 자, 우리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우리 같이 어린 친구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겠어요. 언제든지 시작.
기도하렴. 쉬지 않고 너희들의 기도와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한단다. 나는 잠을 자거나 졸지도 않고 항상 너희와 함께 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 기도하는 것을 너무나 듣고 싶어해요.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대화하고 싶고, 그리고 그 사람한테 문자 보내고 싶고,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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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문자 보내고 싶고, 만나고 싶은 것처럼 하나님 마음은 바로 이 마음이에요. 얘들아, 나는 쉬지 않고 우리 친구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이야기를 들려줘. 너 무슨 일이 있었니? 기쁘니? 즐겁니? 행복하니? 그리고 여행 갔다 왔니? 너 잠을 잤니? 마음이 아프진 않았니?
아니요, 아팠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기도를 듣고 싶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여러분 이야기하는, 기도하는 행복한 우리 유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목사님 동작 하나를 더 추가할 거야. 쉬지 않고 기도해요 했는데 하나님의 측면에서 쉬지 않고 들을게 이렇게 한대요. 자, 두 가지 한번 해볼게요. 쉬지 않고 시작. 쉬지 않고 기도합시다. 쉬지 않고 들을게. 한 번만 더 하겠어요. 시작. 쉬지 않고 기도하세요. 쉬지 않고 들을게. 자, 기도의 행복을 누리는 우리 유년 친구들 되시길 바래요. 우리 마지막 우리 전체 기도 여기에 나와 있는 함께 기도문을 읽겠는데 요거 기도문 읽고 마치겠어요. 우리 여러분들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이것을 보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기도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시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것을 더 기뻐하게 해주세요. 기도할 때 우리를 만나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